직펌을 하겠습니다. 그죠?
네.
네, 직펌을 머리카락이 이제 그때 파마하고, 네, 뿌리가 많이, 네, 염색 탈 때가 된 것 같네요.
네. 헤나 염색을 하는데 이제 헤나 이거 파마하고 나서 헤나 염색 바로 해도 이게 줄기세포
네,
한 군데로 두 개.
이번에 간판할 때 달아달라고.
저쪽에다는 저쪽에. 어. 아, 간판하실 거예요?
음.
직펌 이제 시술하겠습니다. 반반 하겠습니다. 헤나, 헤나 머리죠.
처음부터 반반? 아, 헤나머리.
그죠? 헤나 머리인데 그냥 뭐 손상모 해도 되는데 반반 할게요.
네.
반반 해서, 네, 일단 베이스 하겠습니다.
다 적을 거예요.
네, 일단 반반.
선생님 저 좀 적을게요.
네, 좀 이따가 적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하면서 적으면 안 되나? 까먹어 머리 나빠서.
네, 아, 그래도 일하, 일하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베이스 반반 전체.
음.
네, 메이플은 건강하죠, 엄청.
네.
네, 네, 일 대일이고 헤나 계속 헤나 머리만 하신 거죠.
일 대일로 믹싱 하신 거죠? 네.
네, 지금 이제 헤나 할 때가 됐고
네.
베이스를 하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금 펌,
저기
네.
열펌, 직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이스하고 열처리 한 십 분, 자유방치 십 분 놔두고 사전, 어, 연화를 하고 나서 직으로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바로 하는 것보다 일단 펌제가 흡수가 돼야 되니까 흡수가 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이게 지금 헤나를 계속 하신 거예요?
네. 몇 년 동안 계속.
아니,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음, 한 십 년 전부터 했어요.
십 년 됐어요.
네.
어. 지금 뭐 이렇게 뿌리 쪽 건강, 뿌리에 뭐 건강 뭐 발라도 되고 하지만 제가 볼 때 반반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네. 일단 이제
모발이 그렇게 상한 모발은 아니죠?
네, 근데, 근데 이제 끝쪽은 조금 좋, 안 좋긴 하는데, 예, 그렇게 손상된 머리는 아니세요.
어, 네.
그렇다 해서 건강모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반반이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따가 이제 사전 연화 보고 펌 이제 새로 도포할 때 그때 좀 약하면 건강모 좀 더 타서, 네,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음.
가장 궁금한 게 원장님들이 직펌을 많이 하긴 하는데 약간 두렵죠. 부시시하게 나올까봐.
네.
형님도 많이 해보셨어요? 직펌?
저는 직펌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 와이 윈드.
아, 직펌.
직펌, 네, 윈드나 저기 연, 연화펌으로 해요.
연화펌, 연화펌으로 많이 하시고, 예.
전 직펌 조금 안 선호하는 편이죠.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음.
음,
음, 사람마다 추구하는 게 틀려서.
네.
음.
음.
약간 또 옛날에 또 부시, 이렇게 약간 직펌한 부시시한, 네, 이런 거에 또 싫어서
네. 그리고 직펌, 어차피 직펌을 할 것 같으면 연화펌을 해서 하는 게, 어,
음,
또 효과, 음, 그렇지, 그렇지,
단가, 단가를 받기가, 직펌을 받으면 직펌을
음,
그렇지,
하고는 단가를 조금 더 받기가 조금,
음,
그렇지,
조금 죄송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시술할 때, 어, 이 사람이 얼마나 애를 쓰는지 안 쓰는지를 아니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연화펌이, 네네.
이왕 할 거면
음,
더 감동을 줄 수 있는 머리카락으로, 그렇죠?
어, 맞아요.
어차피 하는 거 한 번 하는 거
그리고 도, 그래야 돈을 받기도
음,
편하고.
제가 조금 당당하고 좀 떳떳하게 받을
음, 음,
맞아요.
때도 이렇게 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직펌 잘 안 하는 편이긴 해요.
모질은 어떤 것 같아요? 정리.
음, 좀 건강하다 이 느낌이긴 해요.
네, 네.
음, 앞에만 빼고는. 음,
미용인 머리치고는.
음.
<laughs>
그래서
맞아.
네.
많으시기도 하고 앞에 얇아진 머리 때문에 거기가 조금 손상도가 있어
음,
음, 그렇지.
보이긴 한데 음, 다른 데는 워낙
맞아.
네.
건강하신 머리 같아요.
느낌적으로 선.
이제 반반만 섞었지 다른 거 안 섞었잖아요, 트리트먼트.
예.
근데 본 연화 들어갈 때는 트리트먼트 섞어도 그때 이제 전기로 하는 거는 섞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음,
데워서 하는 거는 금방 식어버리니까, 네, 그것도 감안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펌제에다가 트리트먼트 섞어서 할 때는 전기도 그 전기를 꽂아서 할 때는 반반 섞어도 되긴 하는데, 저어서 데워서 하는 거는 열이 머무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 어, 베이스 하고 나서. 네.
그러면 원장님은 저 직펌을 말고 저거 끝나고 나면 가온처리 또 따로는 안 하세요? 원장님?
저요?
예.
저 열처리 끝나고
끝나고. 그, 저 열이 이제 다시, 저 열로만 하세요?
저 열로만 하는 거예요? 끝까지?
아니면 가온 처리 또 한 번 하세요?
응, 응.
보통 롤러볼로 이렇게 돌리잖아요.
안 하세요?
또 여기 있는 걸로 가온 처리기로 보통 아, 한 번 정도.
아, 가온 처리기 했어요. 전기 모자 캡 씌웠어요.
아, 전기 캡으로.
아, 캡을 씌우시는구나.
응, 응. 그게 더 전도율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확 이렇게 완벽하게 준다고.
음, 예.
음. 그럼 더 드릴까요?
예? 아니,
총무님 알아서 다 하네요. <laughs> 옛날에는 컬 연화를 봤는데 요즘은 많이 안 해서 그냥 그래도 한번, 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일단 뭐 제, 예. 아니, 전 뿌리가 하도 죽어서, 예.
예, 좋습니다.
뿌리, 뿌리가.
예. 찍찍이로, 그죠?
음.
예, 좋습니다. 음, 이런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 않아서.
음,
좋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마르시게 되면 또 잘 말아야 돼요.
음, 그치.
끝
안
음,
꺾이면 어, 안 좋으니까.
되지.
그래서 저는 이제 뿌리 살릴 때 그냥 뿌리 살리는 거로만 뿌-
음, 음,
음,
아까처럼 뿌리 어, 예.
사용하시는구나.
좋아요. 뿌리가 많이 살겠네. 이렇게 해놔도 베이스하고.
음, 음, 음. 저는 그냥 굵은 노트로
음.
음,
그냥 백 도 정도 이렇게 백 도, 백십 도 그냥 그냥 찍찍이로는 안 해줬어요.
편해요.
그렇게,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찍찍이가.
그러겠네, 지금.
음.
뭐 밴딩 안 해도 되니까.
예, 그냥.
음.
그치?
음.
힘들잖아. 설거지거리 줄여야지.
음.
자, 열처리는 십 분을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넓다. 너무 넓어요.
일단 뭐 십 분 가온 처리, 그 다음 자연방치 십 분 된, 된 거죠?
네.
네.
네, 한번, 네, 만져보시면 그렇습니다.
음, 빗질 해보세요.
빗질도 한번 해보시고, 네,
해보셔야 되네.
빗질도 한번 가볍게, 어, 빗질이 잘 됐네, 되네요. 그죠? 네.
걸림이 없어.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꺾어봐도 머리카락이 부드럽게 연화가 조금씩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십 분, 십 분. 좋습니다. 네.
오,
음, 어우,
왜?
오,
어우.
잘 나왔어?
오, 오,
<laughs> 어.
제 머리 펌은 잘 걸려요.
<laughs> 음.
음, 오,
부드럽게 걸려야지. 뭐 컬이야 뭐 부시시하게 걸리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
아, 그렇지.
오.
음. 일단 이거를 일단 뒤로 할, 할게요. 앞에 이렇게 빼고.
음, 네.
어우, 이 정도. 지금은 건강모고. 네, 좋습니다. 그다음에 손상모 다시.
손상을 보여주고.
어차피 지금 시간이 지나면 환원 시간이, 환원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아예 그냥 요걸 다 그냥 타버릴까요?
음.
그냥? 네, 아예 그냥, 네, 트리트먼트로 그냥 여기다, 네, 네, 다 그냥 부어버릴게요.
괜찮? 네.
예, 트리트먼트 아예 느낌을 한번 보죠.
네.
삼 대 이. 네, 이가 트리트먼트 엘피피, 삼이 반반 섞는 펌제입니다. 네, 그래서 약간 부시시한 머리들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이제 시술해 주신 분은 수원 스터디 총무님이시고요. 네, <laughs> 그죠? 네, 좋습니다.
택시 타고 오셨어요.
아, 택시 타고 오셨어요?
음.
아, 네.
그 뭐,
좋습니다.
사이즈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앞에 짠머리라.
다 미용인들은 같은 마음인 거예요? 지금 두 바퀴 반 드러났나요?
네.
반 정도. 트리트먼트 섞어서 했습니다. 이거는.
요거 다
이렇게 많이 안 뜨거워요? 왜?
그래? 저기 해놓잖아요. 아까 그거, 아, 뺐다가 다시, 저, 뜨면,
아니, 했어, 했어, 했어요. 제가 열을 했습니다.
샀어요. 어.
안 뜨거워요?
네, 어차피 여기가 시술이 들어와야 되는구나, 열이.
이제 들어가는구나. 응.
어쩐지 뜨끔미지근 해가지고. 열이 지금 뜨끔미지근. 거기도 들어가시죠? 좀 이왕.
네, 아니, 앞에부터 말할게요, 그러면.
아, 그럴까? 예, 예, 그럴게요.
예.
예. 이 펌제를 하면서 이제 이런 것도 써보지. 온니다 그냥 연화 <laughs> 펌만 <laughs> 해왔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응, 어디로 가? 밑으로 가? 어디로 드릴까요? 밑으로, 위로.
색깔이 좀 묻어나, 물들이 나오네.
이제 뜨거워지네.
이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 뜨끔미지근하게 돼가지고.
이제 그때는 할 거예요.
초보든가, 초본가.
계속 이제 거기 안 바라봐요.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네.
음, 열 집게로 열 빠져나가지 않게 전체하겠습니다. 열처리를 좀 하겠습니다. 미용인이긴
또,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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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응.
응.
저런 식으로
어, 확실히 좀 자국 나요.
음, 그래?
음, 한, 예, 예, 그러면 그렇게 앞으로, 예,
봐봐요. 음, 이렇게 해서 다른 데는 하지 마시고
음, 음,
음,
앞에 페이스 라인 이쪽만 이렇게
음, 음, 음,
파지로,
하시고
음, 음,
음,
페이퍼즈로 하시고
음,
집게로 집어주면, 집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집게를 집어놓으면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예.
음. 가르쳐줘요.
네.
지금 이제 좀 뭐 열이 좀 약했기 때문에 비닐캡을 씌우겠습니다. 이렇게. 예.
근데
그럼 어떻게 해요?
열 처리 가볍게 십 분만 하겠습니다. 열이 좀 있어야 되니까. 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어때요?
컬이 잘 나왔네요. 그죠? 네, 굵게. 음. 자, 타이밍이 이제 한 자연방치 이십 분 놔뒀죠. 네, 좋습니다. 열이 좀 약했는데 그래도 시간상 그냥 하겠습니다.
조금 약했어. 그래. 그래도 열 해서.
그리고 그냥 가요.
음, 줄기세포.
음, 음.
<laughs> 음. 이제를 이제 이제 넣겠습니다.
나중에 다 빼.
자, 일단 네네, 자, 산화제 도포하겠습니다. 네. 자, 전체 했고 지금 이제 칠 분 정도 보겠습니다.
네. 아깝잖아, 보통.
자, 지금 칠 분
<laughs>
그러지 마요.
돼서
응?
음, 그런 것도 있긴 있죠. <laughs> 보여주는 것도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음, 내가 애쓰는 거.
파마 잘 나왔다.
전체적으로 풀고 한번 손으로 핸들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느 정도 컬감이 나왔는지.
근데 맨손으로.
네, 어휴, 파마 진짜 잘 나왔네요. 열이 뜨끔미지근 했는데, 네, 전체적으로 지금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음,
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말려보겠습니다.
제가 말릴까요? 네. 음. 깨요,
응.
네.
안 되네.
네, 저 머릿결 만져보세요. 어때요?
너무 좋아요.
부드러워요?
어, 부드럽고.
네.
아, 마음에 안 들어.
음.
이따가 거기는 이따가 뭐 여기 어차피 여기 원장님은 여기로 확 다 죽이시네. 뭐 컬 나와도. 네.
아니, 여기는 좀 죽이고 예뻐요.
어때요?
좋아요.
음, 부드러움은 그때하고 그때 펌 일반 펌 했을 때 느낌하고는
마음에 들어요. 네. 이 손가락이 스르륵 내려가 버려요. 미끄러지듯이.
지금 아,
어, 스르륵 내려가 버려요.
그때, 그때는 윈드펌 하셨던가요?
일, 그때 예, 예, 윈드펌
응, 응.
아,
했어요. 근데 컬감이
그때 윈드펌 했을 때도 되게 컬감이 좋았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트리트먼트 섞어서 하니까 더,
어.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음, 음.
더 부드러워 버린 거네.
음, 음, 음,
환원이 좋아가지고. 그죠? 음. 일단 이제 부족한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까 직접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네.
네.
하다 보면, 파마 하다 보면 약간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고쳐가면서 하시면 되고.
네.
그러니까 스터디를 하는 거죠.
음. 아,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해요, 지금 머리.
음, 아, 그렇죠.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더, 더 많이 알고.
음. 제가 이제 만질 줄 아니까. 음.
아니, 그,
머릿결이, 오, 머릿결이 너무 부드러워요, 지금. 좋아요. 네. 볼륨감.
음. 여기도 저때 그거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다.
음.
그쵸?
음. 내가 이제 한번 볼.
할 수도 있고, 그러는 건데, 그거는 이제 잡으면 돼요.
음. 원장님 저 동그란 거울 좀 주실래요?
음.
트리트먼트 섞어서 했잖아요. 근데 이게 느낌이.
음, 안 풀리면 엄청 예쁘시겠네.
음, 어, 네.
그리고 풀려도 이쁘실 것 같아요.
잘 안 풀려.
<laughs> 풀, 잘 안 풀어.
커트가, 커, 또 커트가 잘 돼 있어서.
<laughs> 잘 안 풀려?
<laughs>
음, 음.
<laughs> 음, 잘 안 풀려.
잘 안 풀려요.
<laughs> 음.
음. 엄청 오래 갔잖아요.
일반 펌인데, 우리 윈드펌인데도.
그때 윈드펌 길게 했을 때 삼 개월.
음, 엄청 기, 길었었잖아요, 머리.